바리새인은 틀렸습니다. 윤리 메시지를 잡았 The Pharisees were wrong. They were holding onto an ethical message. 그렇죠? 성공 so? 메시지를 잡았냐입니다. 윤리 메시지. They held to the gospel message. They held to the ethical message. 틀렸습니다. The medieval church was wrong. 니까 성공 메시지를 잡았 They were holding onto a success message. 틀린 겁니다. That was wrong. Oh. 메시지를 잡았습니다. The Only then will we n o t

마음이 무겁다. 중식잔데. 여러분 출국받는 중식잔나. 평생에 내가 20만 무리 기도를 못 잡았다. 은담보 담 아주 별 그래서 은담보는 반사조금 난리잖아. 그은담보 3 0 0 0자회면입니다돈이면사이면다한다0명이면이없3 0이면 3,000명이면, 3 0 0이면3 0 0이면3 0이면는0 0 0명이면3 0 0이면이이이 그러면 다윗의 생애을 놓고 벌써 어릴 때 벌써 이라죠 he 잠시 후자회입니다이 목동이 있을 때저게 사무엘상 15장 1 3절 사무엘을 만났나요. That is when he met Samuel for Samuel 16 1 t 3 다윗은 이 은압 잡고 있으니까 청소년 때 벌써 탄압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골리앗을 만나게 됩니다 다윗은 왕이 될 것이라는 길을 he... 조심해야 되는데 벌리앗과 싸우러 oh. a... be 처음에 and 싸우러 간게 아닙니다 그 위험한 곳에 아버지가 심부름을시켰어 이스라엘과 여호와를 모욕하는 골리앗 소리를 들고. 그리는 다윗이 왕이 될까라는 단서를 보더래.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야 다가올 부터도 100분이 k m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40m 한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알고 있었다니 큰 어려움이 와서 청년신사 올수 밖에 없죠 사올 같들정치분들좀다그 지저분한 것들 다 그러고 어린 목수들께 부담히요지필연적으로 절대로 여러 번내라서 절대로 비어없으수가 <laughs> 없지 으로할때그냥 하는 게아닙니전 논리를 갖다 대 갖고. 그 q 낮은 사람들다 따라가. 와는 나의 목자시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laughs> 사막에 엄침한 곳에 다닐지라도 두렵지 않습니다. <laughs> 늘 기도 속에 주의 지팡이와 막대가 나를 안여깁니다. <laughs> 지금이거 고난 아닙니다. <laughs> 내가 요호와의 집이 <집일>, 영원히 <laughs> 그 안으로 다그 시편 23편 둘째로 쓰여있다. 나는 마지막 절에 왔그 아, 고난 소리 내가 이거 내 집이야. Why, 나 지금 숨도망나는 이게 내 집이 아니잖아. 요하께서 인도하는 길이지 내 집이야. 내 집은 요하의 your 집에서 and 영원히 거아 그래서 임금이 된거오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40미터와 10시 좌회 m 입니다 a n Gelshi Banan, Sawage and Inda. Monday, Sandy k 0 t o Jingo, Sadam s o r g 1000 b 좌회전입니다. 연결되기 때문에 엄청난 역사입다이 다윗이 세운 산업의 명대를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40m 앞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일단 불의색과 모든 나라 이것이 잠시 후 10시 방향 좌회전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전북역에 가 300m 앞 매탑 사거리에서 행성 단거리 방향 좌회전입니다 1. 예, 차로를 이용하세요 그리고 오늘 왔었뗀빈세계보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목소리> 다윗이 지은 거랑 마찬가지예요. 준비가 해놨나? 일단부터 해요, 한 단부터 해요. and so he didn't go by entering in the temple first, but he actually dedicated the temple first. 이게 원칙이야. That is the correct principle. 그래 우리 부산에 유자들이 대단하죠. 인증 어, 받는 분이 인증 기념으로 240억 얻는 그런데 아포나님께서는 really 여러분에게 로뛰보험기 때문입니다. 를 선택한 이유다니까요이아들이정말고그 그들이 정말로 뛰한 그들이 정말로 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기때문입니 놓치지 마세요. 중직자 3시대의 누구든. 저보는 뭐죠? 중직자 미래 교회 시대를 위지 3면부터 단거 사거리에서 속성리 방문. 자회전합니다. 차도를 이용하세요.

세계 보물 하도록 도더 파인 원 베리 굿짓 언더 퍼슨 앤잇국 세계로 뛰어난 레므나도들 부득입니다. 팩포 어콜드 인더 아웃스탠딩 레므스 워크네이션 더원 실즈 선원니다 플러스 레므나들이 폴링 어클리드 숙성 3개월 이면 자외제는 여기 있어. 여러분들이 어렵게 하나도 없는 게내믿음처럼 야곱의 기도가 시 여기서 게벳의 기도가 시이죠 여기서, <목소리> 여기서 다윗의 아버지 이새의 기도가 시 여기서 오바다의 기도가 <기도하시오>. 시 <목소리> 여기에서 아시다시 여러분 그 바벨론에 잡혀갔던 랩런트의 기도가 시작됩니다 여기서 바로 좌회전입니다 초대교회 중직자 로마스 16장의 기도가 결단을 내냅니다 중자대중력이 된 결단은 램 e 트전도 n t t h a t 다 a novel. Don't you come? l 전 t me guess what Remnant is. You're a l i t t a a n t e i s We have to really 램런트는 세 가지 준비해야 를 되는데 다윗처럼요. 학업, 경제, 뭔데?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20미터 와 목적지가 있습니다. 학업이 세 가지 준비나면 안 돼요. 학업은 어떻게 발견해야 되느냐? 다윗처럼. sheet 78 7172 3 7 2 isn't it s and 늘을 faith and skill spirituality and intellectuality 믿 its faith and skill